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치킨도 먹어가면서 게임하고 있는 거겠죠? 이번에 해볼 게임은 네크로 로그라이크 알피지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바로 게임이 시작되네요. 자유롭게 이동해보세요. 이동을 해볼까? 적 근처에서 이동을 멈추면 공격합니다. 오, 요렇게. 아니 잠깐, 그러면 이동 중에는 공격을 안 한다고? 어, 진짜네. 그러네. 부딪히면은 어깨빵 안됨. 공격, 공격, 공격. 죽어라. 또? 음, 이제 움직이는 적을 두드려 패보세요. 어딨어? 나와. 일로와. 오, 그러고 보니까 피하면서는 공격을 못하니까 이게 뭐지? 맞으면서 때려야겠네? 피하면서 때릴 수가 없으니까 이거는 계속 도망다녀야 되잖아. 아니면 떼티가 되나? 떼, 튀, 떼, 튀. 안 되네, 안 되네. 죽어 그냥. 죽어 이체. 이렇게 두드려 맞으면서 공격을 해야 된다는 거. 부활 버튼을 눌러서 아군으로. 오! 아, 그래서 네크로. 아, 이 죽은 적들을 부활시켜서 아군으로 만드는 거구나. 살아나라 이압. 오케이, 알았음. 내 소환수의 숫자가 여기 표시되고 최대 소환수가 정해져 있고, 음, 이렇게 해서 부활된 우리 아군으로 같이 싸우는 거. 오, 아, 몸빵을 할 때 내가 살짝 빠져서 때리고 요렇게 하는 거구나. 다시 죽은 애들을 야 빨리 다 죽어 죽어 그런 다음에 부활시키면은 우리 편이 된다는 거. 이거 뭐야? 게이지가 다 차면은 능력치 선택, 부활이 있고 플레이어 공격력, 그리고 소환수 공격 속도. 어디 보자. 나는 소환수 공격 속도. 소환수가 이게 중요한 것 같으니까 소환수를 키워야겠다. 여기까지가 튜토리얼. 메인 화면 이렇게 생겼고요. 메뉴는 요것들, 그리고 스탯. 이건 캐릭터의 능력치, 패시브 능력치가 이렇게 레벨에 따라 올라가는 것 같은데 이거는 어떻게 키우나? 돈으로, 돈빨 이렇게. 오, 그렇군. 돈만 있으면 이거 쭉쭉 다 찍겠네. 요런 패시브 능력치 스탯이 있고요. 장비, 무기, 갑옷, 액세서리들 장착을 하면은 능력치가 늘어나겠죠. 그리고 등급이 있는 것 같아요. 일반 일, 아, 제일 쓰레기. 옵션 변경이 가능? 오, 그러네. 야, 이거 무기 뽑기가 있는 건가? 소환해서 뽑는 거네요. 아, 음, 초반에 안 주나? 뭐 뽑기권 같은 거 안 주나? 미션 보상 받아주고 우편함을 뒤져볼까요? 우편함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laughs> 퇴이치. 아니 뭐 환영 인사라도 해주지. 보상 주기 싫으면은. 어? 소환. 지금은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광고 보고 일반 상자 소환하기. 요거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선 이변 광고가 나오네요. 예약하면 사사사사 뽑기 지급. 어, 이 게임 광고를 요렇게 하는 거 보니까 뭐 어떤 게임일지 예상이 대충 되네요. 이런 광고는 이런 게임. 뭐 <laughs> 이천이십사 게임 렌더링 대회 금상 수상작. 아, 진짜? 그런 게 있었어? 전세계 수백만 유저 폭발적 반응? 진짜? <laughs> 진짠가? 어. 아이 뭐야 이거. 광고 봤다가 괜히 튕겼네. 광고 본 거 보상은 주는 건가? 아이 뭐, 광고만 보고 보상 못 받아서 튕겨갖고. 아니 내가 뭐 어떻게 한 게 아니라 튕겨갖고. 퇴이치. 장난? 그 광고 또 봐야 돼. 안 봐, 안 봐. 이런 식이면 곤란하지. 상점에서는 요런 상품들, 패키지, 일일 상점, 재화. 아니 그럼 보상은 뭐 일도 주는 게 없어? 뭐여 이거. 가방에는 돈 백 원, 보석 백 개.
아, 좀 짠데. 바로 플레이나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토가 있네. 오토는 뭐지? 부활하는 거 오토인가 보네요. 그리고 오른쪽 위에는 배속이 있는데 광고 제거 상품 구매 후 사용 가능. 음, 저것도 사는 거구나. 아, 이게 게임이 좀 그러네. 내가 잡은 적들을 부활시키는 거, 이건 조금 흥미로웠는데, 아, 상품들은 그리고 뭐 보상들은 영 별로네요. 두드려 잡아주고 때 되면 지가 알아서 부활시키고. 오케이. 보석들을 모아서 레벨업 하면은 이 스킬 선택, 플레이어 공격력은 좀 별론 것 같아서 부활 한 번에 두 마리를 부활시킬 확률? 오, 진짜? 한 번에 두 마리? 하나를 부활시키면 두 마리가 된다는 거야? 아니면 두 마리를 부활시킨다는 거야? 별론데? 그럼 자석. 자, 이렇게 어 우리 소환수들을 부활시킨 병사들을 몸빵하고 내가 뒤에서 후방 딜 넣고 요런 거구나. 그러면 뭐 내 체력 같은 건 필요 없겠네. 공격력이 더 중요한데 니네 왜 놀아? <laughs> 아, 내, 내 주변에서 왜 놀고 있는데. 적이랑 너무 멀어서 그런가? 적들이 몰려옵니다. 몰려오세요. 빨리 오세요. 그리고 어, 좀 다른 애들도 부활을 시키네. 오, 이거 뭐야? 패싸움이다. 패싸움 구경잼. 어, 우리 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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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졌다. <laughs> 대패. 이거면 내가 죽을 각 아니야? 도망, 도망, 도망. 아, 이게 안 좋네. 이게 쪽수 계산을 잘해서 패싸움을 해야겠네. 훅 밀리면은 그냥 전멸을 해버리네. 소환수 공격 속도. 아, 이거 봐, 이거 봐. 우리 편 되게 적어졌어. 아, 이거 망했네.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니면 내가 그냥 두드려 맞아가면서 공격을 못해, 못해. 아파. 죽었어. 아. 하... 내가 못한 건가? 패싸움 붙을 때 그 전략이 중요하네. 우리 팀이 질 것 같다 하면은 빠져야 돼. 그래서 압도적으로 승리할 수 있는 상황에서만 패싸움을 해야 되네. 그렇군. 지금 뭐 돈도 없고 그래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재화 뭐야? 공짜로 주는 게 있나? 없잖아. 뭐야? 장난? 이런 보상들 없어? 이건 뭐야? 무료 재화. 아, 보석 같은 거 이렇게 깔짝깔짝 주긴 하네요. 그리고 뭐 상자를 열어서 여기서 보상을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이것도 광고를 보고 스텝별로 얻을 수 있는 거네. 아, 광고 보는 게임. 아, 이게 좀 광고 주구장창 보는 거 아니면 현질을 해야 되네. 아, 아쉬운데. 한 판 더. 금방 죽었으니까. 이번엔 좀 얍삽하게 게임을 해서 좀 더 오래오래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죽어라 요놈들. 그러니까 요런 때는 내 공격력도 중요하네요. 우리 편이 적을 때. 자, 일로와, 일로 오라고. 오, 좋아, 좋아, 좋아. 이 쪽수를 모아야 되네. 우리 편의 규모를 늘려나가야 돼. 체력 회복이 있고 쿨타임, 소환수 공격력. 오케이. 아, 그리고 멀리 멀리 이동하면 안 되겠다. 가까이서 깔짝깔짝 조금 조금 잡아야 돼. 오케이. 다구리 쳐야 돼. 이렇게 뭉쳐서 다구리. 그러면은 우리 편 손실도 적으면서 더 빨리 잡고. 일로와, 니네 일로와, 일로와. 다 죽자. 이렇게 다구리 둘러싸서 내가 좀 맞더라도 둘러싸기 다구리. 지팡이 마법구 발사기 수준. 어, 요거 해야지. 요거는 내가 두 배로 때린다는 거 아니야. 좋아, 좋아, 좋아. 우와, 쪽수 많이 늘었다. 오케이. 이번엔 좀 오래 갈 수 있을 듯. 차차차차 죽어, 다 죽어. 보석을 토해내라. 어, 니네 니네 니네끼리 가지마. 일로와, 같이가, 같이가. 한꺼번에 몰려서 다구리를 치라고.
차차차차차. 나의 컨트롤이 중요하네. 그리고 막 움직이는 게 아니라 전략적으로 움직이는 게 필요하다는 거. 보스 피해량 필요 없어. 소환수 공격력. 소환수를 키울 테야. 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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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오케이. 깔짝 깔짝. 이거 하다 보면 그냥 화면 가득 내 소환수들이 될 수 있겠는데? 오, 요거 봐, 요거 봐. 요놈들은 잡아야지. 내가 가만히 서서 내 공격력으로 또 보태갖고 잡아야지. 오케이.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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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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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짜짜짜짜짜짜. 플레이어 회복력 이런 거 필요 없어. 소환수 공격 속도. 소환수가 지금 나를 둘러싸고 있는데 지금. 어? 자, 요렇게. 우와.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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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좀 뭐 보스 같은 거 안 나오나? 센 애들 안 나오나? 다른 애들 좀 나와라. 우와, 이거 봐. 이렇게 다구리 치면 니들이 뭐 어쩔 건데, 응? 어쩔 건데. 다 죽어 그냥. 소환수 개수 up. 오케이. 이것도 중요하네. 소환수 개수 지금 구십 분의 칠십사. 어. 그리고 이거 뭐야? 자석 먹어야지. 깔짝 깔짝 요렇게. 유. 화면 가득. <gasps> 저거 잡으면 저거 소환할 수 있음? 다구리 둘러싸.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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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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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야, 이거. <laughs> 제 다구리 피통이 엄청. 어, 야, 야, 뭐야 뭐야. 왼쪽 위에 저거 뭐야? 덩치 뭐야? 얘는 보스급 같은데. 얘도 소환할 수 있을까? 죽으면은? 음, 잡아보자 일단. 어, 음, 얘는 템을 남기고 죽어버리네. 보상, 공격력, 체력. 오케이. 아, 근데 손실이 좀 있었어. 어, 쟤 뭐야? 쟤 정도는 부활시켜서 소환할 수 있지 않을까? 이 뭐야, 늑대들도 나오네. 몹 종류가 조금씩 바뀌었어요. 소환수 개수 up, 소환수 개수 up. 저 덩치 쟤도 소환할 수 있는지 한번 붙어보는데 지금 이거 전략을 잘해야 돼. 아, 너무 많이 붙은 것 같은데. 아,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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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우리 편이 질지도. 안돼, 이겨라. 얘를 두드려 패고 싶은데 얘가 센 애 같은데. 자자, 일로와. 다 얘를 다구리 쳐라. 내 피 많이 까. 오, 요거 봐라, 요거 봐. 오, 소환됨? 소환됨? 자, 플레이어 공격속도 소환됨? 오, 된다 된다 된다. 저 덩치 됐어. 어, 요런 식으로 노는 거구나. 부활이 재밌네. 주는 보상만 좀 짭짤했으면 좋겠는데. 소환수 개수 up. 그리고 배속. 아, 이게 좀 아쉽네. 광고 제거 상품? 이거 얼마야? 일단 나가자. 나가기 하면 보상을 주나? 어, 주네. 나가기 한 그 시점으로 이 보상들 다 주네요. 광고 제거 얼마야? 얼마면 돼? 광고 제거 만 삼천이백 원? 이게 칠십 퍼센트 off라고? <laughs> 아니, 이게 장난? 더럽게 비싼데 일 점 오 배속이야. 아, 이건 좀... 음... 그리고 이 게임 혼자 노는 게임인데 저렇게 비싸게 팔아먹나? 아, 이거 좀... 음... 광고를 열심히 봐야겠네요. 사는 건 좀 돈이 아까운 것 같고. 일 점 오 배속이 뭐야? 십오 배속도 아니고. 십오 배는 좀 너무했나? 두 배속, 세 배속 선택이 만 원 이하만 됐어도 그래도 요까지는 안 나오겠는데 이거는 좀, 음, 광고 제거가 있어서 클지도 그런 것 같네. 두드러 잡은 적을 소환이라는 그런 시스템이 약간 흥미롭고 그 외에는 뭐 그냥 저냥 뭐 요런 게임입니다. 스테이지는 요렇게 쫙 있고요. 그냥 혼자서 하나하나 뚫어나가는 그런 재미, 그거네요. 다른 유저랑 소통하고 그러는 거는 없는 것 같아요. 그렇군. 대략 이런 게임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플레이 해보세요.